안녕하세요. 캠퍼스 정보센터입니다. 정부가 청년의 열정페이를 근절하기 위해 인턴을 많이 고용하고 있는 사업장 오백 곳에 대해 오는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근로감독을 실시합니다. 감독 대상은 익명제보 사업장과 열정페이 논란이 지속되어 온 패션, 미용, 디자인, 출판업종, 그리고 열정페이 의심사업장으로 보도된 연구기관, 현장 실습 지원이 열악하다는 문제가 제기된 특성화고등학교 등입니다. 서울 주요 대학들의 이천십칠 학년도 수시 모집 경쟁률이 지난해보다 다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수험생 수가 줄어든 데다 입시 정보 포털 어디가에서 지난 학년도 대학 합격선이 공개돼 모험적인 상향 지원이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반면 프라임 사업에 선정된 대학들의 평균 경쟁률은 지난해 구 대 일에서 올해 구 점 이 대 일로 약간 높아졌습니다. 요즘 대학가에선 자취방 직거래가 증가해 부동산 중개업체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무슨 사연일까요? 손대한 리포터가 전합니다.
학교 커뮤니티는 물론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자취방의 정보를 얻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체를 거치지 않고 직접 거래를 합니다. 먼저 살아본 경험자인 같은 학교 학생으로부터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중개 수수료도 아낄 수 있습니다. 또 사기당할 위험이 적은 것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어, 보증금이랑 집값만 들어서 되게 싸게 좋게 샀던 것 같아요.
뭐 학교 커뮤니티에서 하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사기당할 위험은 없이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통계 자료를 보면 서울 주요 대학 주변의 부동산 업체는 크게 줄었습니다. 부동산 업체 수는 달라진 것이 없는데 유독 대학가 부동산 업체만 줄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학생 자취방도 이제는 직구시대라는 얘기입니다.
대기업 두 곳 중 한 곳이 올해 신규 채용 인원을 줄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기업 채용 절벽이 현실화되면서 구직자들의 취업난은 더 심화될 전망입니다. 전국 경제인연합회가 오백 대 기업의 올해 신규 채용 계획을 조사한 결과 응답한 기업의 사십팔 점 육 퍼센트가 올해 신입과 경력사원 채용 인원을 지난해보다 줄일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 포털 사람인이 기업 이백십오 개사를 대상으로 하반기 신입 대신 경력 채용 계획에 대해 조사한 결과 육십구 점 삼 퍼센트의 기업이 신입 대신 경력 사원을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력사원 채용 이유로 바로 실무에 투입할 수 있어서가 팔십삼 점 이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경력직은 어느 정도 검증이 돼 있어서 신입을 교육할 시간과 비용이 부담돼서 순이었습니다. 끝으로 서원대학교 의류학과 학생들의 패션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재해석했다는데요. 모던 룩, 한복, 밀리터리 룩, 웨딩드레스 등 백십팔 벌의 의상이 등장했습니다. 캠퍼스 정보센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